겨울 끝났다고 방심하면 절대 안 됩니다. 배관 문제는 바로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거든요. 네, 맞아요. 진짜 문제는 추위가 아니라 얼었던 배관이 녹을 때 터져 나옵니다.
실제로 날이 풀리면 동탄 같은 곳에선 배관 문제 문의가 그야말로 폭주한다고 해요.
와, 정말 생각만 해도 스트레스죠? 도대체 왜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? 배관이 얼면서 생긴 그 미세한 균열들이 녹으면서 시한폭탄처럼 터지는 거죠. 당장 물이 안 나오면 급한 마음에 일단 직접 해결부터 하려고 하시죠. 근데 그게 상황을 훨씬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
이건 방법들은 배관을 망가뜨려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더 키우는 셈이에요.
결국 수리비 폭탄 맞는 겁니다. 아랫집까지 물이 새면 정말 답도 없죠.
자, 그럼 전문가는 어떻게 다를까요? 뚜뚜배관의 해결법을 한번 보시죠. 무작정 뚫는 게 아니라 먼저 정확히 진단하고 안전하게 녹인 후 누수 가능성까지 싹 다 점검해요.
바로 이겁니다. 배관 손상 없는 전문 스팀 장비. 이게 바로 전문가의 차이죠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사실 물이 다시 나오는 건 시작에 불과해요. 최첨단 장비로 눈에 보이지 않는 누수까지 완벽하게 찾아내는 거죠. 그리고 진짜 머리 아픈 거 남았죠. 바로 복잡한 보험 처리입니다.
뚜뚜배관은 이 복잡한 보험 청구까지 싹 다 대행해줘서 고객의 비용 부담을 확 줄여줍니다.
그러니까 기억하세요. 해빙은 끝이 아니라 완벽한 해결의 시작일 뿐입니다.
핵심은 이거예요. 동파보다 무서운 건 해빙 후 누수. 이걸 막아야 수리비 폭탄을 피할 수 있어요.
단순히 녹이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는 전문가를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비용과 걱정 둘 다 잡는 해결책. 뚜뚜배관 1811-1259로 바로 연락해보세요.